빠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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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가요, 당겨서. 빨리 앞에 가요, 빨리. 빨리. 빨리 당겨서 앞에, 앞, 앞자리 가요, 빨리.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자. 아, 저기 난리 났어요.
여기 히트.
예, 히트, 히트. 랜딩하고 있잖아요. 그냥 해요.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대삼치, 대삼치.
이거, 이거 어부가 왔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웬 어부가 오셨어요? 예. 형, 태극권 좀 잘 좀 해봐요. 아, 참말로.
아프겠다. 존나 아프겠다.
<laughs> 빨리 나와요, 빨리. 자, 이주희님. 자, 서울 그 지하철 자연산 비둘기 사는 동네에서 오셨습니다. 자, 자연산 비둘기가,
여기 지키는 비둘기.
야생 비둘기, 자연산 비둘기들이 사는 그 지하철.
그래도 히트다.
일단은, 일단은, 뜨면 말이에요, 뜨면. 수면에 뜨면 말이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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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태극권, 태극권, 태극권. 너의 직선 운동을 곡선 운동으로 만들어주지. 자, 자, 태극권 살살살해. 절대 멈추는 동작 하면 안 돼요. 계속 굴려줘요. 오케이. 힘이 너무 세서 빠졌어요. 꼭, 꽂긴 꽂았는데. 일단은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자, 이야. 예. 오케이. 자, 오케이. 이주희, 그, 조사님. 자, 비둘, 야생 비둘기 사는 동네에서 오셔가지고. 아, 아, 형님. 형님 대단하십니다. 야생 비둘기를 좀 잡아보셨나봐요. 지하철 타고 가가지고 야생 비둘기를 잡던 그 조사님께서.
장난 아니다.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산이? 자, 권, 권승영 조사님. 자, 공고 선배님 모셨습니다, 오늘. 오케이. 야, 이거 태극권 제대로 하셨네. 고기가 지가 잡힌지도 모르고.
어, 예. 빵 좋다.
어, 어, 씨.
어, 조금 좋네.
어, 씨.
몇 지대로 먹었는데?
어, 어, 대단하십니다.